네, 방금 전에 최준희 씨에 대해서 여쭤봤었는데 이번에는 이제 그의 오빠 최환희 이천일 년 팔월 삼일로 나와 있거든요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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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분도 자기 고집이 상당하시고 자기 색깔이 확실하신 분이네요. 근데 이분은 동생인 최준희 씨에 비해서 삶이 그런 쪽으로 흘러가실 때 자기 주변이나 그리고 자기 집안 이런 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. 어, 지금은 어떤 삶이 내 마음대로 안 되고 될 듯 될 듯 이리 막히고 저리 막힌 것 같지만 조금만 지나면 자기 색깔을 낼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오실 거예요. 이분은 나쁘지 않아요. 현재 스코어가 굴곡을 가고 있다고 보는 거예요. 요 곡이 넘어가면은 좋아지실 거예요, 이분은. 그리고 어, 본인이 채우고 싶은 정신적인 길을 계속 추구하셨으면 좋겠어요. 창조적인 일 하시면 좋을 것 같고,
이제 동생인 최준희 씨랑은 완전 다른가요? 삶 자체가?
가는 길이 다르죠. 이 최준희 씨 같은 경우에는 말하자면 외향적인 세상을 가고 있는, 밖으로 향해 있고, 이 최환희 씨는 안쪽으로 화-, 향해 있어요. 삶의 방향이. 두 분이 갖고 있는 어린 시절의 그런 경험들이, 어, 소화되는 과정이 달랐던 거죠, 둘이. 최환희 씨 같은 경우에는 그런 면에 대해서 지나온 시간에 대한 어떤 인정, 이해 이런 것들이 많이 발전이 돼 있어요. 그리고 소화가 많이 돼 있고. 최환희 씨 뭐 괜찮습니다.